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트롯 미소천사 이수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를 가장 짜릿하게 만드는 것은 저희 팬분들의 칭찬 아닌가 싶습니다. <laughs> 저는 일단 저희 가족이랑 어, 제가 진출하고 싶은, 나중에 진출하고 싶은 일본에 같이 가보고 싶습니다. 저는 오늘 퇴근 후에는 어, 숙소에서 편히 좀 쉬는 게 제 <laughs> 계획입니다. <laughs> 저, 제가 몇 가지가 있는데 진짜 일 번은요, 노래를 잘한다. 오늘 무대가 너무 멋졌다. 이게 저의 제일 칭찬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더트롯쇼 시청자 여러분, 요즘 무더위 날씨에 어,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더트롯쇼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더트롯쇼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확대샷인가요? <laughs>